시작!
미애야 surrender! 미애야 surrender! 미애야 surrender!
감사합니다. 네. 네, 좋습니다. 네, 그럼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성과 함께 신랑 신부 입장하겠습니다. 신랑 신부 입장. 네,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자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녀가 아름다운 꽃길을 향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더욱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우리 두 사람이 아름다운 발걸음을 맞춰가면서 행복의 단상 앞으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는 도착을 할 때까지 계속해서 더욱더 힘찬 박수와 함성도 한번 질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더욱더 크게 한번 질러주세요.